오늘은 비해당 오형제에 대해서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금 초저녁입니다. 2021년 3월 7일, 3월의 첫 일요일이고요. 오후 7시 9분입니다. 가고 있는 길은 안평 일직길에서 일직에서 안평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늘 낮에 달밤 말레이에 있을 때 비해당 막내 신이가 전화를 했습니다. 그가 말하기를 이달 20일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결혼을 한다고 합니다. 날짜가 정해진 것 같고요. 아마 장소는 서울에서 할 것 같은데요. 그 말을 막내에게서 듣고서 비해당 오형제의 맨 위인 처지에서 혼자 빙그레 웃었습니다. 그리고 신이에게 말하진 않았지만 속으로 이제 막내가 진정한 어른이 되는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나그네가 막내 진이를 만난 해와 날짜는 정확하게 기억이 못합니다. 그렇지만 막내는 나그네를 만난 해와 날짜마저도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는 걸 지난해 여름에 비해당에서 오형제들이 다 모였을 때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아마 그건 어쩌면 막내가 나그네와의 만난 그날을 꽤 자신의 처지에서 의미를 두기에 그 해와 그 날짜를 기억한다고 좋은 쪽으로 생각해 봅니다.
만난 해와 만난 날짜는 정확하게 기억하지 못하지만 한여름이었던 것 같고요. 언 10년이 넘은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10년이면 짧은 세월이 아닙니다. 그 세월 동안 나그네가 큰 형의 처지에서 지켜본 바로는 막내 진이는 그때 20대의 그 순수한 모습이 지금도 달라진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게 제일 마음에 드는 면이고요. 그때보다 지금은 한국적인 문화에 대한 관심은 훨씬 깊이를 더해 아마 그쪽에 화제를 가지고 나그네와 다른 형제들이 막내와 이야기한다면 우리는 아마 막내에게 많이 딸릴 겁니다. 그런 막내가 얼마 있으면 결혼을 하게 되고 이제 참다운 자신만의 가정을 꾸린다는 소식이 무엇보다 기쁩니다. 미리 말하건대 막내 진이는 멋진 가장이면서 또한 멋진 남편이면서 나중에 태어날 아이들에게는 멋진 아빠가 될 사람이라는 걸 나그네는 믿고 또 믿습니다. 또한 행복한 가정을 늘 잘 꾸려 나갈 것이라 믿습니다. 오늘은 또 비해당 첫째 근이도 전화를 했습니다. 그와 나그네는 막내의 결혼을 앞두고서 주거니 받거니 말도 나누었습니다. 왜냐하면 첫째 근이는 나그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바로 밑에 동생이면서 가운데 낀 둘째와 셋째보다 막내를 자주 보았습니다. 따라서 비해당 둘째와 셋째보다는 나그네와 함께 막내 진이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입니다. 그가 전화해서는 그도 막내 진이의 전화를 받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나그네가 첫째 근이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너가 알다시피 내 처지도 그렇고 지금 시국도 그렇고 우리 막내를 위해서 어떻게 하는지 좋은지 네가 생각을 한 다음에 좋은 생각이 나면 나중에 알려달라고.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고마워, 내가 말하거든. 근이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그는 또 말하기를 서울에서 가까운, 아주 가까운 곳에 사는, 그래서 그가 사는 곳을 나그네는 그냥 서울이라고 합니다. 서울에 사는 비해당 둘째 훈이가 이번 주 내에, 다음 주군요. 오늘이 일요일이니까 다음 주간에 첫째 근이가 사는 전주 쪽으로 업무차 갈 일이 있다고 했나 봅니다. 첫째가 말하기를 그때 둘째 훈이가 오면 막내 진이 문제를 한번 상의해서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나그네에게 들려주겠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말을 듣고도 나그네는 속으로 기뻤습니다. 과연 첫째답구나. 어떤 면에서 나그네를 포함하여 비해당 오형제가 맞습니다. 나그네를 빼면 비해당의 동생들은 넷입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밑에 동생이 첫째 근이고요. 서울에 사는 둘째 훈이고요. 청도에 사는 셋째 웅이고요. 본디 상주, 경북 상주 사람인 막내 넷째는 막내이죠. 막내 진이, 이렇게 비해당 오형제입니다. 전에도 한번 넌지시 자랑을 한 바가 있는데요. 나그네는 비해당 네 형제를 알게 된 것에 대해 크나큰 기쁨으로 생각합니다. 그들이 있기에 크나큰 행복이라는 생각도 합니다.
첫째 건이도, 둘째 훈이도, 셋째 웅이도, 막내 진이도 모두 만날 때 남으로 만난 그 시점에 나그네가 그들에게서 받은 첫 느낌 그대로입니다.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달라진 게 없습니다. 사람이 때로 살아가면서 나이를 조금씩 보태가면서 달라지기 마련입니다. 어떤 사람은 너무 사는 게 고통스럽고 힘들어서 찌들어가는 모습으로 변해가는 것도 우리는 가끔 볼 수 있겠고요. 반대로 어떤 사람은 어느 날 갑자기 운이 좋아 고통과 가난에서 벗어났지만은 그 이전에 가난했던 시절의 순수한 면을 잃어버리고 돈의 노예가 되어 자신의 처지마저 망각하는 사람도 우리는 가끔 보게 됩니다. 그런 면에서 비해당 첫째 근이, 비해당 둘째 훈이, 비해당 셋째 웅이, 비해당 막내 진이는 정말이지 아무리 칭찬을 해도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아깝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어느 날은 나그네가 비해당에서 덩그러니 혼자 있으면서 동생들을 딱 한마디로 나타낼 수 있는 말을 한번 지어보았는데요. 그걸 말해 보겠습니다. 첫째 건이를 두고 있어도 없는 것 같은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있어도 없는 것 같다는 사람이라고 첫째 건이를 두고 말한 것은 그만큼 나그네가 세상에서 제일 편안하게 여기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둘째 훈이를 두고는요, 감성으로 무장한 남자라고 했습니다. 비해당 내 동생 중에서 안지 가장 오래된 사람이 둘째 훈이입니다. 그와의 나그네의 인연은 언 20년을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20년이면 강산이 두 번 변한 세월입니다.
강산이 두 번 변하면요, 강산을 구성하는 모든 것이 달라져 있습니다. 심지어 20년 전에 나무를 보십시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20년 전에 어린 나무가 20년 후에 보면은 어른 나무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돌멩이도 마찬가지입니다. 20년 전에 어떤 돌멩이를 본 그곳에 가보십시오. 20년 동안 눈비, 바람, 세월을 못 견디고 어느 모서리가 알게 모르게 달라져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감성으로 무장한 비해당 둘째 훈이는 그 긴 세월 동안 달라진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의 최대의 장점인 감성이 더 풍부해졌을 뿐만 아니라 순수함도 여전히 그대로 지니고 있습니다. 나그네가 바라건대 아마 그는 죽을 때까지 그 순수한 면과 풍부한 감성을 지닌 남자로 살 가능성이 있을 것입니다. 이제 셋째 웅이를 두고 나그네가 지은 말은 이겁니다. 생각을 행동으로 옮길 줄 아는 남자. 꽤 멋진 말이지 않습니까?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 그리 많지 않습니다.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아무리 좋은 생각을 하고도 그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지 않는다면 그건 말 그대로 말과 행동이 불일치합니다. 살아가면서 나그네는 그런 사람을 많이 보았습니다. 말은 번지르르하게 해놓고 그 말을 지키지 않은 사람들을 살아오면서 더러더러 보았습니다. 하지만 비해당 셋째 웅이는 자신의 생각을 행동으로 옮깁니다. 그런 면에서 셋째 웅이를 두고 한마디로 표현하게 한 그 말이 나그네 스스로 생각해도 잘 지은 것 같습니다. 이제 넷째 막내 진이를 두고서는 좀 다른 동생들보다 많이 생각을 했는데요. 이 막내는 워낙 한국적인 것에 풍부한 지식과 자기만의 식견이 있어가지고 한마디로 그를 두고 표현하기가 마땅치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종래는 이렇게 지었습니다. 누구보다 한국적인 것을 가장 잘 아는 남자. 나그네가 비해당 막내를 두고 한마디로 나타내본 말입니다. 이렇듯 비해당 내 동생들은 각자만의 독특한 색깔을 갖고 있습니다. 사람이 독특한 색깔을 갖고 있으면요, 함께 모였을 때 화합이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서로 독특한 개성으로 자기를 고집하면 남을 인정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첫째 근이, 둘째 훈이, 셋째 웅이, 넷째 진이와 지난해 여름 어느 날 우리는 함께 비해당에 모여서 지낸 적이 있는데요. 여자 없이 남자 다섯이 며칠을 보내면서, 물론 다 함께 다섯 명이 다 함께 며칠을 지낸 건 아닙니다. 서로 어긋나게 그렇게 며칠을 보내면서 우리는 그런 말 언쟁은 고사하고 서로 자기의 말로 인해 남의 미간을 찌푸리게 한 적도 없었습니다. 이렇듯 비해당 동생들은 각자가 독특한 색깔을 갖고 있으면서도 모이면은 위에 형되는 사람은 아래를 챙겨주고 아래에 있는 동생들은 위에 있는 형들을 또 챙기면서 잘 지냅니다. 올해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올해는 이 지긋지긋한 코로나19와의 싸움이 우리 비해당 오형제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 세계인이 이해가 가기 전까지 아마 싸워야 될 가능성도 없지는 않습니다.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그에 따라서 우리의 모임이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겠고요. 벌써부터 모이자고 어느 누가 말한 적도 없습니다만 작년과 같은 그런 날이 있으면 나그네는 더욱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긴 이야기지만 나그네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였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제 그러는 사이에 안평면 상거리까지 왔습니다. 안평면 상거리에서 안평의성로로 방향을 바꿉니다. 자, 이 길이 이름이 있습니다.
지방도 제912호선. 그러나 악명 높게도 이 구간은 어느 지점까지 노란 중앙선이 없는 별난 지방도입니다. 최고 속도 60km 제한을 받는 지방도지만은 대개 지방도는 노란 중앙선이 있어야 하고 또 그래야 합니다. 하지만 이 구간은 지방 912번 지방도 안평의성로는 노란 중앙선이 없습니다. 따라서 서로 양방향으로 운전하는 운전자 모두가 조심해야 하겠고요. 이 길을 보행하는 주민들도 또한 조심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나그네의 구석구석 여행의 muhak1 행복충전소 비해당을 거의 앞두고 길게 오늘은 자랑을 했습니다. 남은 밤 편안하게.